안녕하십니까? 양일권 박사와 함께하는 100세 건강을 위한 천문천답 시간입니다. 오늘은 백투에덴 기본 디톡스와 특수 디톡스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속에 여러 가지 독소들이 침착되면서 이런저런 질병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독소들을 간해독 1단계와 간해독 2단계를 통해서 깨끗이 해독해주고 청소해주는 해독 프로그램을 디톡스 프로그램이라고 부릅니다. 특별히 이 몸속에 들어온 독소들은 지방질과 함께 섞여서 여러 장기에 부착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용성 독소를 수용성 독소로 풀어주는 것을 간해독 1단계라고 부르고, 그렇게 풀어진 수용성 독소를 아미노산과 같은 포함 영양소로 포승줄로 묶어서 끌고 어딘가 몸 밖으로 버려주는 것, 이것을 간해독 2단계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간해독 1단계와 2단계가 진행될 때에 여러 가지 효소와 여러 가지 항산화제들, 비타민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 백투에덴에서는 간해독 1단계와 2단계 과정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먹고, 밥은 먹지 않지만은 너무나 배가 고프지 않도록 소화시킬 필요가 없는 영양소들을 섭취하면서 디톡스를 합니다. 그래서 배가 고프지 않으면서도 오히려 굶는 것보다도 디톡스는 더 섬세하게 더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짜져 있는데, 보통 디톡스라고 하는 것이 있고 특수 디톡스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두 가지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백투에덴 디톡스를 할 때는 포도 주스를 하루에 한 잔씩 마시면서 합니다. 포도 주스 속에는 포도당이 들어 있습니다. 소화시킬 것이 없이 10분이면 흡수가 되고 혈관 속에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포도당이 세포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에 들어가서 에너지로 태워지기 때문에 밥을 먹지 않으면서도 디톡스 시스템이 가동됨과 동시에 필요한 칼로리를 공급해 줄 수 있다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거기에다 특별히 이 포도 속에는 이 미토콘드리아를 해독해주고 청소해주고 그 기능을 증강시켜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미토콘드리아를 해독해주는 치료제로 사용이 됩니다. 두 번째, 이제 항산화 주스를 하루에 2잔씩 마시면서 디톡스를 합니다. 항산화 주스를 마시는 이유는 간해독 1단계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지용성 독소가 기름 보따리 풀어지면서 수용성 독소로 바뀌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많은 활성산소들이 발생을 합니다. 이 활성산소를 내버려 두면은 이 몸 여기저기 공격하면서 오히려 질병을 떼려다가 질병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해독 1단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해독시켜 주기 위해서 항산화 주스를 마시면서 합니다. 또 이제 효소가 여러 종류가 필요한데 백투에덴에서는 9종류의 효소를 사용을 합니다. 그 중에서 청일수 효소는 혈관을 청소해주고 그리고 신장과 방광을 청소해 주어서 이 간해독 1단계로 떨어져 나온 독소들을 소변으로 잘 버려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효소가 됩니다. 또 이제 청이장이라고 하는 효소를 먹으면서 하게 되는데, 청이장이라고 하는 효소는 장을 깨끗이 청소해서 대변으로 독소를 버려주는데 도와주는 그런 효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디톡스를 할 때는 밥을 먹지 않고서 하는 것이 공통점인데, 밥을 먹지 않으면 대변이 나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디톡스 할 때 관장을 하곤 하는데, 관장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관장이 굉장한 부작용을 불러일으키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지저분하다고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관장을 너무 무리하게 하면은 유해균, 유익균 다 청소되면서 이 장에서 우리 몸에 살고 있는 면역세포가 70%나 살고 있는데 면역세포조차도 살아갈 만한 환경이 되지 못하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심각한 부작용들이 나타나는 것을 또 보게 되기 때문에 백투에덴에서는 관장을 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장보다도 더 장을 깨끗이 청소해주고 변이 잘 나가주도록 해주는 배변 효소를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숙변, 낡은 뮤신까지 깨끗이 청소해주는 청이장을 먹으면서 합니다.
또 청삼혈 효소를 우리가 활용을 하는데, 청삼혈 효소는 혈관에 붙어있던 지질과 콜레스테롤을 다 녹여서 해독시켜주는 그런 효소가 되겠습니다. 또 청사심이라고 하는 효소를 먹으면서 하는데, 이것은 마음심자, 바로 마음속에 붙어있는 독소, 스트레스, 근심, 걱정들을 해결해주고 해독해주는 데 도움이 되는 효소를 먹으면서 합니다. 또 청오식 효소를 먹는데, 이것은 밥을 먹지 않지만 디톡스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최소한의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효소인데, 24가지 이상 각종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이런 영양소들을 먹으면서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배가 고프지 않으면서 디톡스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간해독 2단계가 진행되기 위해서는 아미노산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 독소를 묶어서 버려주는 포함 영양소가 필요한데, 이 청이장에는, 청오식에는 다양한 이런 포함 영양소가 들어 있습니다. 또 청육행 효소를 먹으면서 하는데, 이것은 특별히 디톡스 할 때 온몸이 나른하고 힘이 없을 때가 많은데 행동이 아주 활력 넘치게 만들어주는 이 기를 해독시켜주는 그런 효소를 먹으면서 합니다. 또 청칠위 효소를 먹으면서 하는데, 청칠위는 요즘에 한국 사람들은 위장 쪽이 망가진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디톡스 할 때에 위장을 해독시켜주고 위장을 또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소가 되겠습니다. 또 청팔보 효소를 먹는데, 이것은 십전대보탕을 발효시킨 효소입니다. 그래서 이 몸속에 기를 북돋워 줄 수 있는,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효소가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 청구력 효소를 먹으면서 할 수 있겠는데, 이것은 면역력을 증강시켜 주기 위해서 필요한 효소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 종류의 효소를 사용을 하면은 구석구석 몸을 잘 해독시켜 줄 수 있는데, 이것을 어디까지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보통 기본 디톡스라고도 하고 또 특수 디톡스라고도 하는 두 종류의 프로그램으로 나누어지겠습니다. 기본 디톡스, 보통 디톡스의 내용은 청일수와 청이장, 청오식 이렇게 세 종류의 효소를 활용하고 거기에 항산화 주스와 포도 주스를 마시면서 하는 프로그램을 이야기합니다. 청일수로 이 혈관에 있는 독소들을 깨끗이 청소해서 신장과 방광을 통해서 오줌으로 잘 싸도록 해주는 효소를 먹고, 또 몸속에서 해독이 된 독소를 장을 청소해주면서 대변으로 잘 버려주는 청이장 효소를 먹고, 그리고 이 간해독 1단계와 2단계가 잘 진행되도록 포함 영양소가 들어있는 청오식, 그리고 배가 고프지 않으면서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청오식과, 그리고 간해독 1단계를 도와주는 항산화 주스, 그리고 칼로리를 잘 만들어줄 수 있는 이 포도 주스를 마시면 웬만한 질병들을 치료하는 데는 이것으로도 넉넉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비만이든지 고혈압, 당뇨병 이렇게 깊지 않은 질병들을 치료할 때, 그리고 건강을 더욱더 증진시키고자 할 때에 보통 디톡스, 기본 디톡스를 사용을 합니다. 자, 이제 특수 디톡스를 어떤 사람들이 할 수 있을까? 암이나 또 너무 허약한 사람들, 이렇게 몸이 약한데 또 독소를 버리기는 해야 되겠고, 깊은 디톡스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특수 디톡스를 하는데, 특수 디톡스는 기본 디톡스를 하고 거기에 플러스 효소들을 청삼혈, 청사심, 청육행, 청칠위, 청팔보, 청구력 이것을 더 추가로 먹는 것을 특수 디톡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뿌리를 뽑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디톡스를 해야 된다. 그럴 때는 특수 디톡스에다가 단백질을 공급해주는 콩 주스, 그리고 탄수화물을 공급해주는 현미 주스, 그리고 지방질을 공급해주는 견과류 주스를 추가적으로 더 먹으면서 한 달, 두 달 장기적으로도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투에덴에서는 보통 디톡스와 특수 디톡스를 진행하는데, 일반적으로 건강을 조금 더 증진시켜주기 위해서, 그리고 고혈압이나 당뇨, 비만 이렇게 얕은 질병들을 치료할 때는 보통 디톡스를 하고, 그리고 또 특별히 암이나 또 심각한 질병이나 오랫동안 고생하다 몸이 허약하고 너무 메마른 사람들이 디톡스를 하기 위해서는 특수 디톡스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몸 구석구석 축적된 독소들을 보통 디톡스와 특수 디톡스를 통해서 깨끗이 청소해주고 그로 인해서 질병 없이 건강하게 100세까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